딱 1년 만에 다시 왔네, 여기를.
그때도 여기 앉아 있었는데. 그쵸?
어. 산 능선 하나로 있더라고.
한쪽은 불갑산, 한쪽은 온천사.
그쪽에서도 상사화 축제 하던데.
그러니까요.
방금 요 가다가 있는 것 같아.
여기 내려가지고 계단 내려가는
여기 가다가 여기 가다가 있어요. 가다가.
아, 정상인가 보다.
정상? 석이 어딨지?
우리 지난주에 나 갈 때 장모만 있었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이스크림 사 먹자.
내려가다 나. 내려가다 좋은 데 많아. 아니, 조금만 내려가면은 내려가면 좋은 데 많다.
정상석에서는 사진만 찍.
사진인 줄 알았어. 환급되는 거 나쁜데 조금 인증되네 이제.
다 먹을 거야?
응.
아니, 이거 뭘 얘기해.
새소리.
아이고, 여긴 좀 남아있네, 그래도. 거기가, 그 바닷가가 뭐였었지?
백수 해안도로. 와.
교수님 같은 데서.
Like my love for you.
좋네.
멋쟁이 스님이시네. 다 나왔나 보네. 이야,
어디다 불렀던
저걸 덜어 먹으란 얘기겠지? 와, 이게 몇 가지야? 요게 메인인 줄 알았네.
이게 메인.
대박이다. 자, 맛있게 먹읍시다. 샀어?
고등어도 한 마리 자반 서비스 주셨어. 와, 풍경 좋은데?
여기였나? 다음 번이었나?
여기.
여기였지?
예. 여기 별로 없네. 좋네. 우리 자리가 있네.
여기였어.
좋아, 좋아, 좋아.
깜짝이야.
커피?
네.
이야, 1년 만에 왔는데 그대로네. 아, 야, 참 멋있다.
1년 전에 새벽에 일어나서 라면에 소주 한 잔.
그때 왔을 때 그 구름?
아,
구름이었나? 멋있게.
네.
어?
네. 달달한 커피예요.
어떤 게? 아, 그게?
네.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기 힘드네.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기 힘들어.
빨리 와요, 빨리.
아, 알았어. 싹 제끼고 불 켜.
아까 찍은 거 아니야? 아, 좋아요, 좋아요. 다 됐어요.